야, 이겨. 오케이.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요. 아니요, 아니, 아니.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요. 파타, 파타. 챙기사님 어서오세요. 청기사님이구나. 오케이. 알았어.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 I got it. 예. 그러니까 이거 문을 먼저 열고 시작을 해놔야 되는 거예요. 문을 먼저 열고. 아니, 아니. 이거 문을 먼저 열고 시작을 해야 돼요. 이제 알았어. 순서를 알았어. 이거 이렇게 문을 먼저 열어놓고, 열어놓고 가는 거네. 음, 이제 알았어. 쉬워, 이제. 음, 쉽다, 쉬워. 형 간다. 안녕. 근데 여기도 뭔가 한 명이 나올 법한데 왜 안 나오지, 여기는? 여기 왜 안 나올까요? 여기도 원래 나오는 게 맞는 거 아닌가? 아니, 뭔가가 나왔어야 되는데 아무것도 안 나왔잖아, 여기서 아까. 뭐가 뒤에 쫓아, 어? 뭐가 뒤에 쫓아오고 있는 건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씨, 죽을 뻔했네. 후후야. 하... 배, 배 아파요? 배 아프면은 배를 제가 하나 알려드릴게요. 배 아플 때 어떻게 하냐면 배를 살며시 문지르세요. 어, 왜 옛날에 그거 있잖아요. 엄마 손은 약, 손 그거 있죠. 그게 이론이 없는 이론이 아니에요. 어, 그게 실제로, 실제로, 어이쿠, 야, 깜짝이야.
그게 이렇게 배를 문지르게 되면은 어, 신경이, 신경, 제가 신경에 대해서 좀 약간 설명을 드리자면, 얇은 신경이 있어요. 어, 그러니까 통증을 느끼는 신경이 있고, 그 다음에 터치를 느끼게 해주는 신경이 있는데, 어, 통증을 느끼는 신경보다 그 터치로 가는 신경이 좀 더 전달 속도가 빨라요. 전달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그걸 통해서 그렇게 만져주게 되면은 통증을 잠깐 잊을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어디가 아프다 그러면은 막 이렇게 문지르게 되죠. 보통 사람들이. 예, 그게 다 사람들이 어 뭐라 그러지? 뭔가 생활의 지혜라 그래야 되나? 약간 그런 거예요. 예. 이거, 이건 허언증 아닙니다. 이거 진짜예요. 예. 지금 제가 말한 건 진짜입니다. 음. 요거는 제가, 아, 제가 또 의료계통에 종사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예, 이거는 진짜입니다. 아니, 얘 어디 갔지 갑자기 따라오다가? 오이씨, 오씨, 오, 저 귀여, 귀여, 귀여워요? 나 이제 나이가 서른이 다 돼가는데. 그러니까 병원 다니는 게 의료 업계에 종사한다고. 의류 말고요. 의료, 의료. 음. 메디컬, 메디컬. 예. 그래서 요거 요렇게 배를 쓰담쓰담 해주시면은, 예, 통증이 좀 가라앉을 거예요. 예. 그리고 이게 또 이렇게 제가 말하잖아요. 이렇게 공신력 있는 사람이 말하게 되면은 위약 효과라고 또 있어요. 플라시보 이펙트라고. 그런 효과도 또 있기 때문에, 그런 효과 때문에 더 아픈 거를, 물론 요걸 몰랐으면은 더 효과가 좋았겠지만, 어, 알고 들어도 뭐 효과가 좀 있을 거라고, 예, 생각이 됩니다. 음. 자, 타이어 구하고, 아까 그리고 문도 열어놓고 나, 나왔기 때문에, 어, 문도 열어놓고 나왔기 때문에 이번에는 오토바이 타고 탈출 가능하죠. 이번엔 진짜 탈출 가능하다. 깼다 이번엔. 씨.
자, 이번엔 깼습니다. 지금 플레이 시간이 한 한 시간 십일 분째 플레이하고 있는데 한 시간 이십 분에는, 아, 한 시간 십오 분? 십오 분 안에 끝날 것 같아요. 음, 쉽네. 굉장히 쉽네, 이 게임. 야, 내가 발로 만들어도 이 게임보다는, 어? 음, 네, 말을 아끼겠습니다. 음. 말을 함부로 하면 안 돼. 그죠? 자, 아, 거의 다 왔어요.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왔어, 왔어. 왔어, man. Boy, boys and girls generation. 왕. 그렇지. 난 너가 거기서 나올 줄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깼다, 깼다. 야, 이번엔 진짜 깼다. 딱 오토바이 타는 순간 끝났지 뭐. 어, 뭐야. 야, 이거 내가 움직여야 되는 거야? 우후! 와씨, 야, 야, 와씨. 와, 이거 설마 부딪히면, 부딪히면 죽는 거 아니? 와. 보셨습니까, 여러분? 똥똥 땅땅 따당 똥똥 떠덩 땅땅 떠덩 땅땅 따단 딴딴 따단 뚠뚠. 자, 요렇게 아까 그 웩 하던 댐프시를 쓰던 친구죠. 예, 댐프시를 쓰던 친구. 그 다음에 아, 얘가 댐프시를 쓰던 쟤 뭐 누구지? 쟤는 처음 보는 사람이에요. 스테이튜스? 얘는 아까 아마 그 집 막 그런 데 나온 애 같아요. 자, 이거는 개가 아니었네? 사람이었네? 스테이터스, 스테이튜스. 자, 요렇게.